네, 안녕하세요. 컴퓨터가 랜섬웨어에 걸려가지고 포맷을 했어요. 그리고 다시 깔았는데 제어판이 없더라고요. 이게 디스플레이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제어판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찾고 있는데 여기 윈도우 윈도우 보조, 보조 프로그램, 여기 익스플로러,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 이렇게 있죠. 쭉 내려서 보면 그림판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잠시만요. 예, window system 여기를 누르면 여기 제어판이 있죠. 이걸 드래그해서 끌어다가 밑에다가 고정시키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